백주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여기 마을이 옥돌 마을인가요?
노곡리.
노곡리.
예.
근데 안성 노곡리. 제가 정말 그 지구상에서 없어서는 안 될 면역력에 가장 좋은 이 블루베리, 검정 블루베리를 보고 대표님 인사를 좀 드리고 싶어서 왔어요. 이게 블루베리 농장이죠?
네네.
아, 이게 보니까 지금 익은 건가요?
아, 이제 익어가고 있는 중이죠.
아, 아, 그래요?
요쪽으로 해서 쭉 많이 열린 데 찍어요.
아, 그렇군요. 이게 그래요?
예, 예, 아우,
사장님, 근데 이거는 그 거름을 뭘로 주는 거? 농약도 안 칠 거 아니에요?
네, 농약도 안 쳐요.
그래요?
미생물을 만들어 가지고 직접 만들어서 여기다가 그냥 간주를 쫙 뿌려요.
네. 네. 아, 거름처럼 미생물을 만들어서.
네, 예, 예, 예.
세상에 한번 드셔보세요.
저요?
예, 땄잖아 지금. 그렇게 직접 와, 저도 한번 따서 한번, 요건 익은 거니까 따서 먹어봐야 되겠다.
중소기업 오셨구나.
네.
중소기업 많아요.
맞아요. 제가 제 프로그램 중소기업 살리고 나라가 산다 그래서 여기 왔다가 농장을 보니까
농장도 좀 살리고 해주세요.
너 농장이 살아. 농사 지시는 분들이 힘들어.
네, 맞아. 농장을 살려야지. 아유.
아, 면역력 좋다. 오늘 엄청나게 면역력이네. 좋네. 야, 여긴 많이 익었다.
이쪽으로 찍으세요. 이쪽으로 여기 이런 데요.
요거. 야, 요걸 일일이 하나씩 다 딸려면 얼마나 손이 많이 가는 거예요. 응? 아, 세상에. 양성면 노곡리.
노곡리.
아, 노곡돌 블루베리.
노곡돌 블루베리.
아, 여러분 노곡돌 블루베리 인터넷에서 치시면 아주 싱싱한, 저도 우리 현장에서 지금 포장하는 걸 봤는데 싱싱한 블루베리를 여러분이 가정 내 배달도 되고 여러분이 드시고 건강하신 여러분을 알 수. 와, 이게 막걸리가 아니고 미생물이에요?
예, 예.
이거를 거름으로 준다 이거죠?
네, 그럼요.
야, 그러면 야, 이것도 그 신선한 걸 먹고 자라네, 얘네들도.
그럼요. 이런 걸 유산균을 먹고 자라가지고 얘네들이 그냥 있잖아요.
네네.
맛도 좋아요.
아, 유산균을 먹고 자라는 블루베리다.
네.
아, 그렇군요.
따요, 이렇게.
아, 초생종, 중생종, 만생종.
네. 네,
아, 1000여 평에 지금 몇 그루나 된다고요?
1200주 정도.
1200주 정도?
네.
하여튼 노곡들 블루베리.
예, 예.
여러분, 노곡들 블루베리.
네.
자, 아이고, 지금 손수 지금 작업하는 현장에 와서 작업하는 현장에 왔는데 노곡돌 블루베리 아주 효소 먹고 자란 우리 노곡돌 블루베리 신선합니다.
이것도 좀 찍어주세요.
여러분, 인터넷에서 노곡들 블루베리 쳐주세요. 화이팅! 다 같이.
화이팅!